좋은 아침입니다. 성령 받은 초대교회의 모습, 성령 받은 초대교회의 예배, 성령 받은 초대교회의 삶이 어떠한지 또 보고 또 사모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도 그와 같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이 성령 받은 초대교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네 가지 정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들이 항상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던 이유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기 위함입니다. 말씀이 초대교회의 기초가 되어졌으며 말씀이 초대교회의 핵심이 되어졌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이 이끌어갑니다. 말씀이 예수님이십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이 있고 아무리 근엄하고 경건해 보이는 종교의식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없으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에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매일 주의 말씀을 듣고 매일 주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성령께서 구체적으로 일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어가 가르침이라고 하면 두 번째 단어가 교제라는 단어입니다. 초대교회는 교제에 아주 열심이었습니다. 교제가 헬라어로 코이노니아인데요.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교제로도 번역되어지지만 우리 한글 성경에 보면 참여라는 단어로도 번역된 경우가 있고요. 연보 혹은 헌금이라는 단어로도 번역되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같은 코이노니아인데 어떤 때는 교제, 어떤 때는 참여, 어떤 때는 연보 이렇게 번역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코이노니아의 원뜻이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단지 말로 그냥 이렇게 잘 지내셨어요 하면서 친교를 나누는 정도까지가 코이노니아가 아니라 참여한다는 것은 몸이 가야 되잖아요. 그죠? 몸으로 함께 참여하는 것이고요. 연보라는 것은 물질이 함께 가는 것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말로 뿐만 아니라 몸으로 뿐만 아니라 물질로 서로 나누고 교제하는 것, 이것이 참된 코이노니아인데요. 초대교회는 코이노니아가 풍성한 교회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어는 떡을 떼며라는 단어입니다. 초대교회는 또 떡 떼는데 아주 열심인 공동체였습니다.
이것은 성찬식을 자주 거행했다는 뜻도 되고요. 또 애찬을 같이 나누면서 성도들이 함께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는 데에도 열심을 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만든 공동체의 가장 특징이 식탁 공동체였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식탁이야말로 식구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죠. 같이 먹어야지 식구가 되는 것 아닙니까? 한 형제 자매가 되었으니 초대교회는 박해 가운데 있고 궁핍 가운데 있었지만 함께 떡을 나누는데 참 애쓰는 그런 공동체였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습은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랬는데 기도입니다. 우리의 공동체는요, 사실은 인간이 모여서 인간끼리 이야기하고 인간끼리 결정하는 곳이 아닙니다. 인간의 힘을 모아서 뭔가를 이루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사실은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하십니다. 우리의 적음과 하나님의 이 작음과 하나님의 크심을 연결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공동체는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공동체였습니다. 이 네 가지 모습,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가 또 회복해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말씀이 다시 한번 핵심이 되어야 하고요. 교제가 다시 한번 뜨거워져야 합니다. 떡을 떼는 것, 식구되어지는 것 다시 한번 애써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일입니다. 자, 44절 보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45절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자, 이게 앞에서 나왔던 코이노니아가 단지 입으로만 어려우시죠? 잘 돌아보시고 밥 굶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몸으로 참여하고 또 물질로 나누어서 그들이 정말 서로를 돌아보는 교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어떤 제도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공산주의는 이 모습을 제도로 부자의 것을 빼앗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는 제도를 통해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지금 아직 남아있는 작은 공산주의 국가들의 모습을 보면 가장 불평등한, 가장 첨예한 계급 사회를 만든 것을 보십시오. 절대로 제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성령께서 역사하시자 진정한 코이노니아, 진정한 교제가 일어났음을 보여주고요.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성전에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또 집에 모여서 함께 떡을 떼면서 한 식구가 되어지고요. 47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자, 여러분, 또 하나님을 그들의 이 그 말씀, 그리고 교제, 그리고 떡댐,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러자 두 가지 결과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들이 말씀, 교제, 떡댐, 기도에 힘쓰자 43절에 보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그랬는데요. 여러분, 첫 번째 이 초대교회를 향한 세상의 반응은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사실은 성령께서 주시는 경외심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정말 성령 공동체가 되어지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당연히 받아야 될 대상이 이와 같은 경외의 감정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전혀 경외의 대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멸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거룩한 하나님이 아니라 사악한 인간이기 때문에, 똑같은 인간인데 자기들만 구원받았다고 교만을 떠니 도리어 밥마시고 멸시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교회로 회복되어질 때 뒤따르는 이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가 정말로 회복해야 할 우리의 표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반응은 칭송입니다. 47절에 나온 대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여러분, 초대교회 공동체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물론 교만한 바리새인들에게는 미움과 질시의 대상이었긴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요, 그들의 모습은 칭송의 그 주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신앙을 가졌다는 것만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의 대상이 되는 것 아님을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가졌는데 여러분, 정말 주위 사람들에게 부덕한 모습과 또 피해를 끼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미움을 받고 비난을 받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참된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가 맺힐 것인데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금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십시오. 성령 받았다고 하는데 정말 상식적으로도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서슴없이 자행하고 있을 때 어떻게 비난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성령이 충만하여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온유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가 가득하면 세상 어떤 법도 이것을 금할 수 없고요. 도리어 칭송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이처럼 경외와 칭송의 대상으로 회복될 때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회복하기를 꿈꾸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받은 초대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가르침 받기에 열심히였던 모습 봅니다. 말씀이 우리의 핵심이 되어지고 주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제하고 친교하며 삶을 나누고 또 그 물질을 나누는 아름다운 모습도 봅니다. 이것이 또 저희들 공동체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떡댐을 통하여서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만남이 아니라 교제가 목적이 되어진 만남, 참으로 한 떡을 떼는 한 식구가 되어지는 그런 관계를 꿈꿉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너무 적지만 하나님 하시고자 하시는 일 너무 많사오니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교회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으로부터 경외와 동시에 칭송의 대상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는 그런 참된 교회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